이성요?
네.
어, 어, 그 문제는 우리가 나중에 개인적으로 상담을 하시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점볼래티비입니다.
아, 네네, 안녕하세요.
아, 네네. 당첨되셔서 전화드렸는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 통화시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쌤 바꿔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원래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오십두 살입니다.
신해생이네요.
네네.
생일은요?
네.
어, 목소리가 굉장히 맑은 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시네요.
아, 네네, 맞습니다.
어, 자리를 두고 변동을 할까 말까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laughs> 아, 고민 중입니다, 지금.
그렇죠?
네.
그래가 이걸 갖다가 뭐 옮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 <clears throat> 그러고 있대요.
네. 네.
음, 음, 이동수가 나옵니다.
아, 하면 좋나요?
네, 이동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돈줄에서도 들어올 돈이 갈팡질팡하고 있다 하거든요.
네. 아,
돈 들어올 때 있으면 좋겠다, 그죠?
어, 지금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지금 가득한데요.
예, 그렇죠.
<laughs> 네, 네.
음, 돈 들어올 때가 있죠.
네, 네, 네.
돈 들어올 때가 갈팡질팡하고 있다 하거든. 지금 사시는 집이 얼마나 됐어요?
아, 네.
살았는지가?
아, 지금 산 지가 지금 이 년이 다 되어가요.
이 년요?
그래서 지금 이사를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 이게 또 집세를, 전세를 올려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음, 제가 어, 얼마 전에 유튜브 찍었는 것 중에서 전세 올려주는 것도 이동이다 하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어, 전세도 그러면 어, 법적인 오 퍼센트 내에서 올려달라 하는 게 아니잖아, 그죠?
네, 네, 네.
그래도 그 뭐 이동수가 나오는데 그 집에 가고 석 좋았다 소리가 안 나오거든요.
어, 몸이 안 좋고요.
예, 예.
어, 꿈자리도 좀 사납고 되게 좀 안 좋아요.
이 집에는 올려주는 것보다도 이동을 하는 게 맞다 합니다.
그래서 아, 이사를 그럼 하는 게 난 좋겠네요.
예, 예. 그 집 가고 뭐가 뭐 시기적으로 뭐 코로나가 있다 하지만은 내 몸수도 안 좋고 그러기 때문에 그 터전이랑 나랑 맞다 소리가 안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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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많이 고민했거든요. 이게 너무 안 좋아서 이사를 하고 나서 좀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이 생기고 그래서 몸도 너무 많이 계속 아프고 축축 처져서.
음. 그, 어, 그리고 이제 저기 뭐고 자꾸 짜증이 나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제가 이래 볼 때는 옮기는 게 맞다라고 나옵니다.
음, 이사를, 이거 혹시 좋은 집이 이게 나오나요? 제가 이- 이사를 알아보면? 집을 알아보면?
음, 좋은 집, 좀 평지를 얻으라 하거든요. 제가 봤을 적에는 지금 살고 계신 데가 약간 경사가 졌는 걸로 보여요. 지금 살고 있는 지대가 경사가 졌다 이 말이에요.
음. 어, 네네. 예, 예, 맞아요. 예.
예, 지대가 경사가 졌는데 지대를 평지 쪽으로 움직이라 하거든요.
음. 옮겨야 되겠네요, 그러면요.
예, 예.
음.
좋은 집은 내랑 맞는 게 좋은 집이지. 뭐, 나, 뭐, 전세를 살든 뭐를 살든 간에 내가 평생 살 집이 아닌데, 그죠?
네.
어, 그래 나옵니다.
네, 네.
그래, 옮기라 소리가 나오니까 그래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렇구나.
네.
아, 이게 좀 많이 좀 고민이 됐었고, 또, 이렇게 이성운도에 대해서도 좀 알고 싶어서요.
예. 이성요?
네.
어, 어, 그 문제는 우리가 나중에 개인적으로 상담을 하시다. <laughs> 예, 예, 기초적인 거 하나만 제가 이래 방송 중이라서 해결을 하거든요.
아, 네네네네. 네. <laughs> 네. 아, 아, 네네.
어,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거 전체적으로 이제 방송을 타기 때문에 그래갖고 본인한테도 좀 미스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나중에 저기 전화번호 남기면은 개인적으로 상담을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아, 네네. 네. 아, 네. 그때 제가 그럼 선생님께 별도로 그냥 전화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